자, 정답자 확인을 해야 되나? 자, 정확하게 풀어서 맞춘 사람만 손 들어봐. 8번 맞은 사람 손. 오케이. 10번 손. 오케이. 12번 손. 내리. 14번 패스할게요. 18번 손. 18번. 내리. 20번. 오케이. 10번, 12번, 20번. 요렇게 일단 할게요. 근데 사실 10번은 틀리면 안 되는 거다. 침착하게 하면 돼, 침착하게. 쟤를 y equal x에 대칭 이동시킨 다음에 평행 이동시키고 나서 얘기를 하자잖아. 그럼 너희가 y는 누구? 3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a 제곱 더하기 a, 얘를 y equal x에다가 대칭 이동하면 되죠. 그 말은 이제 xy의 위치를 바꾸는 거잖아요. 여기 더하기 a인데 얘 넘긴 다음에 y 밑으로 내려야 되니까 밑이 3인 로그를 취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 넘긴 다음에 밑이 3인 로그를 취해야 여기 로그 3에 3에 마이너스 2y 플러스 a니까 얘가 밑으로 내려오게 되죠. 네. 그래서 얘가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2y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얘 넘긴 다음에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최종적으로 y는 누가 되는 거야? 결론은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3의 x 빼기 a 더하기 2분의 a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게 이제 y equal x에 대한 대칭인 거고, 그런 다음에 얘를 평행이동을 하는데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이니까 각자 자리에다가 x 빼기 2, y 빼기 3을 대입하면 되잖아. 근데 y 빼기 3, 3 넘겼다고 생각하고 x 자리에다가 x 빼기 2, 작성하면 종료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얘기를 합시다. 이제 점근선의 방정식. 첫 번째, 로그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합니까? 얘가 0이다 라고 말하면 끝나죠. 그죠? 얘가 0이다가 점근선이야. 그러니까 x는 누구야? 넘기면 되잖아. a 더하기 2. 얘가 점근선인 건데 그게 얼마? 마이너스 2래. 얘가 마이너스 2래. 그러니까 a 값이 얼마야? 마4. 됐잖아. 그 다음 b, 0을 지난다잖아. 2번 b, 0인데 a 값 반영해줘. Y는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3에 x 플러스 2 a에다가 마이너스 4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1이잖아. 얘가 b, 0. 그러면 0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3에 b 더하기 2 더하기 1이죠. 그러면 로그 값이 얼마가 돼야 되니까 얘가 2가 돼야 되니까 진수 b 더하기 2가 얼마가 돼야 돼요? 9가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b는 7 이렇게 확인하겠죠. 절대로 틀리면 안 됩니다. 침착하게 풀어야 됩니다. 너희들은 12번과 20번에 대한 오답을 되게 공들여서 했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나중에 자기가 집에서 더 풀어봤는데 뭐 14번이나 22번 문제를 자기가 풀었더니 좀 고쳐보고 싶다 한 사람은 화요일이나 금요일 한 2, 30분 빨리 와서 질문하세요, 쌤한테. 물론 이제 기본 베이스는 그 문제 빼고 나머지 수원은 완벽하게 오답을 한 상황이에요. 12번. 봐봐. 봐봐라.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fn이라고 한대. 그쵸? 그러면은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거나 라고 말하면 되잖아. 맞아. 그래서 나는 sin x가 an이다. 너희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 등비수열 an의 몇 번째 항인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n이 예를 들어 4분의 1이야. 그러면 sin x가 4분의 1이랑 만나는 x 이렇게 찾는 거라는 거지. 이해 갔어요? 얘는 y는 an 상수함수입니다. 또는 cosine x가 an 이렇게 찾으면 된다. 이해 갔지? 된 거야? 어. 근데 너희 잘 봐봐. 여기서도 교점이 생기고 여기서도 교점이 생기잖아. 그러니까 실근의 개수라는 것 곧 뭐랑 똑같은 거야? 교점의 개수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얘와 이놈의 교점 개수를 fn이라고 한다는데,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서로 어때야 된다고? 달라야 된다고. 왜냐면 중복되는 걸 두 개로 치면 안 된다라는 뜻이죠. 여기서 너희의 판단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얘랑 얘랑 그래프를 따로따로 그리면 교점이 중복되는 걸 놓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중복되는 걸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중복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프를 어떻게? 한 번에 그리는 게 좋은 거죠. 이해 갔어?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을 한 번에 그려야 되는 거야. 간다! 가자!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될 게 삼각함수에서 특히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에서 이 정의역의 양끝에 등호가 있냐 없냐는 늘 조심해야 돼. 교점에 해당되니 안 되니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양끝 모두 안 들어가요. 그럼 의식적으로 여기에다가 너희가 사인을 그릴 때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해 간 거야? 의식적으로 구멍을 뚫어줘. 되겠지? 구멍을 뚫었다. 그럼 내가 여기서 사인을 이렇게 그릴게, 얘들아. 됐죠? 이게 사인이에요. 자, 여기에다가 누구를 코사인을 그릴게. 코사인도 구멍 뚫어야 돼. 됐지? 뭐냐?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자, 잘 들어봐. 조건가가 무슨 말일까? 근데 이건 있잖아. 쌤은 너희가 실전에서 조금은 더 대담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너희가 조건 가와 나를 정확하게 해석하는 게 사실 어려운 일이거든. 쉬운 일은 아니야. 근데 여기다가 그래프를 딱 그려놓은 상태에서 봐봐. 내가 여기다가 y는 a1, y는 a2, y는 a3 딱 세 개를 그었을 때 교점의 개수가 뭐 이루어야 된다고? 등차수열 이루어야 된다고. 그치? 교점의 개수가. 이해하겠냐? 근데 너희가 따져봐봐. 여기다가 상수함수를 위아래로 움직였을 때 교점의 개수가 몇 개부터 몇 개까지 가능한 거야? 이렇게 1 나오면 교점이 몇 개야? 한 개예요. 얘 둘 다 빵꾸 뚫렸으니까. 한 개. 그 밑으로 내려가면 몇 개? 네 개. 근데 2분의 루트 2를 지나면 3개. 다시 4개. 다시 4개. 3개. 여기 몇 개? 2개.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로 나타날 수 있는 숫자가 2개, 1개, 3개, 4개예요. 1, 2, 3, 4야. 그러니까 F1, 2, 3이 나타내는 숫자가 누구라고? 1, 2, 3, 4라고. 여기에서 등차수열 이루려고 그러면 1, 2, 3이던가 2, 3, 4던가. 그죠? 그렇게 했을 때 있잖아, 얘들아. 볼래? 1은 어디밖에 없잖아. 여기밖에 없어. 그러면 1, 2, 3이 가능하겠냐인데 1, 2, 3이 되려 그러면 1 이렇게 돼야 돼. 야, 이게 되냐, 등비수열이? 그러면 계속 1이었다가 마이너스 1이었다가 1이었다가 마이너스 1이면 1, 2, 1, 2, 1, 2, 1 돼요. 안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1, 2, 3은 안 될 것 같다. 그럼 2, 3, 4는 가능하려나? 2가 여기 있죠? 3은 여기 있어요. 4가 여기 있어요. 아, 이렇게 있으면 되겠네 하고 문제를 풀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쌤은 지금부터 논리적인 설명을 하는데 현장에서 너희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게 쉽지 않을 수 있다. 그런데 방금 요 얘기를 이렇게 해서 푼 사람이 사실 훨씬 많을 거야. 이야기는 2, 3, 4가 돼야 되는데 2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2, 3, 4. 근데 쌤 2, 3, 4면 안 되나요? 2, 3, 4면 모든 항이 음수인데 10번째 항은 양수니까 안 되겠네? 이것 때문에 그렇죠. 자, 요 얘기를 이제 조금 이제 논리적으로 정리해 본다면 이래요. 자, 조건가는 무슨 말인가? 봐라. 교점의 개수가 늘 어때요? 한 개 이상인 거예요. 빵개가 아니다라는 거지. 교점이 빵개가 나오려 그러면 AN이 1보다 크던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야, 여기서 AN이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을 벗어나지 않는다야. AN의 크기가 1보다 어떻다고? 작거나 같다고. 항상 야, 등비수열의 크기가 1을 벗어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공비가 1보다 크면 계속 커져요. 공비가 1보다 작다는 겁니다. 이해 갔어요? 이 말은 공비의 크기가 1보다 작다는 뜻이에요. 그걸 너희가 이해해주면 돼. 그치? 이해하겠냐? 그러면 이 등비수열의 부호가 맨날 양수면 크기가 이렇게 될 거고요. 부호가 교대로 바뀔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점점 X축에 가까워지긴 하는 거죠. 됐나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너희가 여기에서 최소한으로 교점의 개수가 1개부터 4개까지가 가능하다라는 건 확인했어야 되고요. 그래서 등차 수열은 1, 2, 3 아니면 2, 3, 4다 라는 거고, 여기에다가 뭐냐면 이거 들어갈게. 얘는 등비수열의 부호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거예요. 등비수열은 부호에 어떤 특징이 있냐면 두 칸 간격은 전부 다 부호가 어때? 똑같아라는 조건이 있지, 등비수열은. 맞지? 두 칸 간격으로는 부호가 같아. 그러면 10번째 항이 양수라는 건 짝수 번째 항은 몽땅 다 양수야. 맞냐? 그럼 홀수 번째 항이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한 거란 말이야. 아! 그래서 들어간다. 첫 번째 풀이 공비가 양수면 부호가 안 변하는 거죠. 맞죠? 공비가 양수면 10번째 항이 양수기 때문에 모든 항이 양수인 겁니다. 그러면 계속 여기에다가만 선을 긋는 거예요. 이해하겠죠? 이해하겠죠? 다만 여기다가 선을 긋는데 점점 누구의? X축에 가깝게 AN을 그어야 된다는 거지. 이해가지? 그럼 이 상황일 때 너희가 저기서 확인했겠지만 1, 2, 3 아니면 2, 3, 4란 말이야. 이게 되겠냐잖아. 그러면 너희가 여기서 야, 첫 번째 1, 2, 3이 되니? 되냐고. 그런데 얘들아, 두 개는 누구일 때만 벌어질 수 있냐면 이때밖에 안 나와. AN이 여기 있을 때만 두 개가 나와. 이해하겠어? 그러니까 지금 2라는 건 AN의 값이 마이너스 1일 때만 나타날 수 있는 거야. 이해하겠지? 그러니까 1, 2, 3은 될 수 있다 없다? 안 돼! 마찬가지로 누구? 2, 3, 4도 어때요? 똑같잖아. 안 돼. 2가 안 나타낸다니까. 그래서 야, 공비가 양수면 안 된다. 야. 공비가 어때야 된다고? 음수가 돼야 돼. 이러면 부호가 바뀌는 건데 문제에서 10번째 항이 양수니까 첫 번째 항, 홀수 번째 항들이 몽땅 음수고 짝수 번째 항들이 양수인 상황이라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AN이. 이해 갔습니까? 되겠죠? 그럼 이제 야, 첫 번째 1, 2, 3이 되겠냐? 안 된다고. 왜냐면 지금 1과 2가 특수한 상황이야. 1이 되려 그러면 AN이 얼마가 나와야 돼? 얘는 AN이 얼마가 나와야 돼? 1이어야 되고 2는 위에서 밝혔지만 AN이 누구여야 돼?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니까. 그러면은 등비수열에서 1 마이너스 1 나온다라는 거는 1 마이너스 1만 반복된다는 거예요. 그럼 계속 1, 2, 1, 2, 1, 2만 반복돼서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 한 거니? 안 돼요.
그래서 이거밖에 없어요. 이해한 겁니까? 얘가 F1, F2, F3이어야 해요. 되겠어? 근데 2는 언제만 나온다고 했잖아. 응? 2는 언제만 나온다고 했잖아. 요때만 나온다고 했잖아. 그래서 첫 번째 항은 누구야? 마이너스 1. 첫 번째 항. 되겠어요? 그 다음에 부호가 반대로 가야 되잖아. 공비가 음수니까. 그러면 반대편으로 갔을 때 교점이 3개가 나와야 돼. 여기서 교점이 3개가 나오는 건 누구밖에 없어? 사인, 코사인이 만나는 요 위치 누구밖에 없어요? 2분의 루트 2죠. 그럼 세 번째 항은 자동적으로 반대편으로 넘어가는데 얘보다 크기가 작아지잖아. 얘보다 크기가 작아지니까 이쯤에 긋겠지. 몇 개가 나와요? 4개가 나와요. 그래서 얘들아, 첫 번째 항과 공비를 확인했잖아. 맞아? 그래서 우리는 ANL. 야, 첫 번째 항은 얼마야? 마이너스야. 공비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쌤은 그걸 줄여가지고 루트 2분의 1로 쓰는 게 더 좋아요. 루트 2분의 1. 이렇게 됐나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A3, A4는 항을 각각 구하는 뜻도 있지만 뭐가 더 좋아요? 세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의 곱은 등비중항, 가운데 항의 제곱. 그래서 네 번째 항이 얼마냐? 얼마야? 여기다가 세제곱하면은요. 일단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요. 즉 세제곱하면 2루트 2. 아니, 그래서 2 루트 2분의 1의 제곱. 8분의 1이죠. 그래서 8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1을 더해라. 됐나? 20번. 14번 문제를 풀어본 사람, 시험 볼 때. 맞추지 못했지? 맞췄어? 맞았다고? 풀어서 맞았다고? 풀어가지고 내가 봐야 되는데. 14번을 자기가 풀어보고 싶으면 풀어보시고요. 여유 되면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줄 수도 있으니까.
자, 봅니다. 문제가 일단 너희들이 별로 안 좋아하게 생겼어. 그건 확실해. 자, 얘는 값이 나온 게 아니라 부등식이 나왔잖아. 보통 부등식은 범위 구할 때 쓰죠. 왜 나왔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여기서 결국 요 조건을 등식을 만족하는 b의 값 가운데 가장 뭐한 거? 작은 거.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b의 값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제일 뭐한 거? 작은 걸 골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범위가 필요하겠죠? 그 범위를 여기서 얘기해주고 있다 이거야. 된 거냐? 간다. 조건 가. F1 얼마야? 1 집어넣어 봐봐. 얼마야? A에 바로 쓸까 그냥? F1이 1보다 크다. 집어넣어 어떻게? A에 누구야? 1 빼기 누구야? B제곱이잖아. 얘가 1보다 크다라는 걸 어디다가 써먹냐고. 응? 그럼 지금 다 문제에서 A, B를 양수라고 했지만 1보다 큰지 작은지 얘기를 안 했지. 맞죠? 그게 중요한 거거든. 왜냐면 밑이 1보다 크면은 증가함수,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 근데 그런 얘기를 안 한 거야. 그래서 1을 우리가 누구로 이렇게 바꾸잖아요. 그러면 지수끼리 크기를 비교할 수 있는데 아직 A가 1보다 크면 증가함수 방향 그대로, A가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 거꾸로 바뀌죠. 그거를 아직 확정을 못하는 거예요. A가 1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니까. 일단 여기까지. 됐냐? 조건 나. 나는 봐봐. FB 빼기 1은 자연수래. 지금 문제에서 n을 이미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수로 k를 쓸게. 되겠지? 자, 그래서 내가 FB 빼기 1을 저기 썼더니 누가 나오냐면 A의 마이너스 1제곱이 자연수라는 거야. A의 역수가 자연수인 거냐, K. 그 말은 A는 뭐라는 거야? 뭐야? 맞죠? A는 자연수분의 1이래요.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건 1분의 1은 안 됩니다. 밑이 1인 건 지수함수라고 말을 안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k분의 1이라는 애는 2분의 1, 3분의 1 이런 값들이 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분명한 건 a가 1보다 큰 거냐 작은 거냐? 작은 거. 여기서 a가 1보다 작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 때문에 a가 1보다 작으니까 부등호 방향의 반대로 어떻게 돼요? 바뀌어야 돼요.
A는 1보다 작고 B는 1보다 큰 상황. 이해갔니? 자, 요런데 자, 조조건을 만족하는 걸 구하자. 이렇게 했거든. 볼게. 일단 이걸 써야겠는데 FB 빼기 L은 여기 조건 나에서 이미 자연수 K를 썼거든 내가. 그러니까 FB 빼기 1은 K라고 쓰면 되고 GA 플러스 1은 여기다가 A 더하기 1을 집어넣으면 누구 남냐? B 남아. 이렇게 된 거야. 되겠어? 지금 얘 자연수, B는 모르고 N도 자연수. 문제에서 가장 작은 B를 구해봐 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게 맞냐면 B를 나타내는 거죠. 되겠죠? 이해 갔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 야, 내가 B에 뭘 구하잖아. B에 뭘 구하잖아. 최소를 구하잖아. B가 제일 작았으면 좋겠어. 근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K는 2, 3, 4, 5, 6, 7, 8, 9 계속 커질 수 있거든. 그러니까 B가 작을라 그러면 분수의 값이 제일 작을라 그러면 분모가 크면 되죠. 그죠? 그래서 뭐라고 말하면 된다? K가 뭐 하면 된다? 최대이면 된다. 된 거야. 그러면 K의 최대값이 누구냐? 무한정 커질 수 있냐? 그게 아니라 그래서 범위가 중요한 거야. 아까 우리가 여기 조건 가에서 B가 어떻다고 했어? 1보다 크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쓰이는 게 아, B가 1보다 크다고 했거든? 응? B가 1보다 크다? 이게 K가 아무리 커도 N보다는 작아야 돼. 그러니까 K가 커질 수 있는 최대한의 숫자가 누구야? N보다 작아야 되니까. N 빼기 1이야. N 빼기 1. 이해 갔어? 그러니까 K가 최대가 될 수 있는 게 누구라고요? N 빼기 1이라고요. 야, 그때 B의 값을 알파라고 했잖아. 따라서 알파 N은 K 자리에다가 N 빼기 1이라고 쓰면 된다. 이거거든. N 빼기 1분의 N. 이해 갔나요? 네, 그래서 문제에서 알파 3부터 알파 10까지 구하라고 했을 때 알파 3이면 2분의 3, 알파 4면 3분의 3, 땡땡땡 알파 10이면 9분의 10 이렇게 되겠죠. 약분이 앞뒤로 약분이 반복이 되잖아. 남는 게 누구 있어요? 2분의 10. 그래서 얼마? 5 이렇게 나오겠죠. 자, 화요일 날 오답노트 작성해서 오늘 위너지까지 선택 과목 포함해서 제출해 주시고, 잠깐만, 오늘 수원 숙제는 없습니다. 오답하라고 제출하라고 한 건데 한 가지 더, 아까도 똑같은 얘기지만 숙제를 직접 검사 받지 말고 단톡방에다가 사진 올리라고, 질문 번호까지 같이. 그 다음에 쌤이 숙제를 최대한 부담 안 되는 선까지 내려고 한단 말이야. 이번에 과제 제출 안 한 사람 화요일까지 좀 제출해 주세요. 단톡방에 올려야 되고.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오늘 위너지 숙제 다 받았지? 응. 자, 쌤이 얘기한 대로 자기가 도저히 100분의 시간을 낼 수는 없어. 그러면 7문제, 8문제를 제외해도 좋으니까 그거 빼고 60분, 70분 해서 최대한 앞쪽 문제, 킬러 빼고 풀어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귀가하세요. 오답노트.